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렉서스 뉴 아이에스 이백 티 슈프림 모델이고요. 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한 십칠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우선 실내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네, 후측방 경고 이쪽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 사만 칠천오백구십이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오토라이트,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핸즈프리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네, 썬루프까지 네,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네, 이쪽에 네, 에어컨 공조기 있고요. 이쪽 버튼들은 예, 양쪽 열선 통풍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 열선 핸들까지 되어 있고요. 요거는 디아이에스, 이게 마우스처럼 조정해서 이게 엔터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 예, 조정하는 게 되어 있고요. 예, 미끄럼 방지, 이게 눈 올 때 스노우 되어 있습니다. 이쪽 열면은 안쪽에 유에스비 포트 예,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성능 기록부 가져왔는데요. 어, 보시면은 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 십칠 년식 예, 성능 받을 당시 주행거리 사만 칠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 예, 용도 변경 없음, 그리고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확인 한번 해드렸습니다. 제 뒤에서 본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뒷좌석 크기는 요만합니다. 아반떼 정도 되어 있고요. 예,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예, 시트 상태 좋고, 위에 썬루프, 안에 실내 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도중에 말씀드리지 못한 옵션들은 자막으로 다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곡 자국 안 보이고요. 예, 타이어 휠 상태, 휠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칠십, 팔십 퍼센트, 예, 굉장히 좋습니다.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트렁크는 뭐 그렇게 크지도, 예, 작지도 않은 그냥 보통입니다. 보통 한 요 정도 크기 되고요.
이쪽 측면을 봤을 때 뭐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좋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고 앞 타이어, 앞 타이어도 거의 새 거네요. 뒷 타이어, 앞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예, 휠도 깨끗하고요. 본네트 쪽에 뭐 크게 보이는 돌빵 자국 안 보이고요. 엘이디 라이트, 네, 이쁘게 잘 들어오고요. 이쪽도 휠 상태 좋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외판, 외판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휠도 깨끗하고, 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해 드리자면 렉서스 뉴 아이에스 이백 티 슈프림 모델 십칠 년식 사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고요. 신차가 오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판매가는 이천육백팔십만 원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예, 문의 주시면, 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문의 주시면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문의 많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